어떤 분이 저한테 이제 신년이라고 이제 이렇게 문자를 보냈어요. 너무 재미있어가지고 제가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주님, 새해에는 뚱뚱한 지갑과 날씬한 몸매를 주세요. 지난해에도 기도드렸는데 주님께서 유유 거꾸로 주셨어요. 올해에는 뒤바뀌는 일이 없도록 신경 써 주세요. 아멘. 한번 웃으시라고 여러분 시작하시면서 너무 경직되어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죠? 마음에 품은 소원대로, 기도대로, 말대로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시편 백이십이, 백이십 편에서 백삼십사 편까지 열다섯 편의 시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다라는 그런 제목이 붙었어요. 성전에 올라가면서 불렀던 노래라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지역으로 흩어져 있죠. 또 세계 각국으로 흩어져 있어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명절이 되면, 절기가 되면 그들이 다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가족들이, 흩어져 있는 가족들이 다 모여가지고 이제 예루살렘 성전으로 예배하러 올라가면서 손에 손을 붙잡고 불렀던 노래가 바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이해되십니까? 명절날 이렇게 오셨잖아요, 가족들이. 또 명절날 가족들을 보러 갔어요, 우리 성도들이. 이렇게 명절이 되면 이렇게 가족들 만나러 가잖아요. 이 예루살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명절이 되면, 절기가 되면 가족도 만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 만나기 위해서 성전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손에 손을 잡고 올라가면서 올라가면서 부르고 내려오면서 불렀던 노래가 바로 시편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사 편까지 열다섯 편의 시입니다. 여러분, 그 중에서 대표적인 시가 뭐냐 하면 바로 시편 백이십팔 편이에요. 주로 많이 불렀던 시 백이십칠 편과 함께 이 두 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애독하는 그런 노래고 시라는 거죠. 오늘 이 시편 백이십팔 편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주시는 복이다라는 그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지난주에 경외라는 말씀으로 설교를 했죠. 경외. 경외라는 건 국어사전에는 공경하고 두려워한다 그런 뜻이죠. 쉽게 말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두려워한다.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도 있고 또 두려워하는 마음도 있다는 거죠. 하나님을 따라합니다. 하나님을 의식하고 의지하는 것이다.
아멘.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 시간도 예배 드리러 왔는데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이 예배 가운데 임하시고 우리 예배를 받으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식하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그게 바로 경외라는 거죠. 경외, 경외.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눈에 보이는 것처럼 내가 여기고 살아가는 것. 그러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또 두려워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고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고 낮추기도 하고 높이기도 하고 부자로 만들기도 하고 가난하게도 만들기도 하실 수 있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 잘 섬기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그런 복을 받아 누리는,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부어주시는 이런 은총을 받아 누리는 주인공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제대로 섬기고 하나님은 제대로 경외하면 하나님이 재물을 주신다는 거예요. 재물을, 영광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생명을 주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누구한테 잘 보여야 되겠습니까? 하나님한테 잘 보여야 되겠죠. 눈에 안 보이지만 주님이 다 보고 계시고 다 알고 계시고 다 듣고 계시잖아요. 아멘입니까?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하나님을 의식하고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은혜와 복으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일 절 사 절 말씀에 반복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일 절 사 절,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저를 보세요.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식하고 나가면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아멘. 세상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은 몰라요, 이거를. 그래서 조상이 복을 주는 줄 알고 명절이고 제삿날 되면 그 조상한테 막 정성을 다해가지고 준비해가지고 막 섬기고 복 달라고 빌잖아요. 여러분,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시, 정해진 것이고 그 후에는 뭐가 있어요? 심판이 있는 거예요. 심판이. 죽으면 끝이라는 거예요. 죽으면. 죽으면 하늘 아니면 지옥, 천국 아니면 지옥이라는 거예요. 떠돌아다니는 게 없어요, 여러분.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그걸 모르고 조상이 영으로 떠돌아다니는 줄 알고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잘 섬기는 사람 하나님이 복 주시고 하나님 경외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신명기 십일 장 십삼 절로 십칠 절 말씀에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아멘. 하나님 잘 섬기면, 하나님 경외하면 하나님이 복을 막 부어주시지만 다른 신에게, 다른 우상을 섬기고 하면 하나님이 그 저주를 베푸는 저주를. 얼마나 무서운 말입니까, 여러분. 신명기 이십팔 장도 축복과 저주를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을 따라가면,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신다는 거죠. 들어가도 나가도 모든 걸 주신다 그랬잖아요. 모든 걸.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고 내 몸의 자녀, 토지, 소산, 짐승의 새끼, 소와 양, 강주리, 떡반죽 그릇, 들어가도 나가도 모든 것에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 어떻게 하면요? 어떻게 하면? 여호와를 경외하면, 하나님을 의식하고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내가 움직이려고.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이 결단은 있어요. 이 마음은 있어야지. 하, 말씀 안 지켜도 돼. 천만의 말씀. 말씀 지켜야 됩니다, 여러분. 내 힘으로 안 되지만 성령의 능력과 성령의 도우심을 힘입어서 우리가 의지를 가지고, 아멘, 말씀을 따라 순종할 때 그 약속의 말씀대로 이 복을 우리에게 다 주시는 거예요. 다. 순종만 하면, 따라가기만 하면, 하나님만 경외하면 하나님이 주시겠다는데, 부자도 되게 하시고 높여주시고 마음의 소원도 이루어주시고 다 하나님께 다 달려있다는 거. 아멘. 하나님 잘 섬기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백이십팔 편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며 하나님 잘 섬기면 어떤 복을 주시느냐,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 마치려고 합니다. 첫 번째 한번 따라합니다. 개인의 복을 주신다. 여호와를 경외하면 개인의 복을 주세요. 자, 이 절, 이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이 절 시작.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한 번 더 시작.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아멘. 수고한 대로 먹는 것도 복이랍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수고한 대로 먹지 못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새벽 일찍 일어나가지고 열심히 땀 흘리면서 열심히 살아가는데, 열심히 애쓰고 몸부림치는데 거두는 것도 있어요. 근데 지나고 보면 또 새버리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남아야 되는데, 수고한 대로 먹는 게 그게 복인데 수고했는데 없어.
여러분, 하나님을 잘 섬기면 수고한 대로 하나님이 갚아주십니다. 심은 대로 하나님이 거두게 하십니다. 아멘. 그것보다 하나님은 더 부어주세요. 더. 아멘입니까? 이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아, 하나님 잘 섬기면, 아, 목사님 아침부터, 설날 아침부터 왜 당연한 말을 자꾸 합니까? 여러분 들어야 됩니다. 또 들어야 됩니다. 이 말씀이 내 생활의 인격이 되도록. 아멘. 수고한 대로 먹는 거 복되고 형통하다. 하나님 잘 경외하면, 하나님 잘 섬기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거죠. 개인의 복을 주신답니다. 여러분 시편 백이십칠 편 그 앞에 이 절을 한번 볼까요? 어떤 말씀이 있는가? 이 절, 이 절 시작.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 도다. 아멘. 자 보세요. 수고한 대로 먹는다 못 먹는다? 우리는 먹는데, 자 보세요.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눕는데 수고의 떡을 먹으면 뭐 하다고? 헛되다는 거예요. 헛되다는 거예요. 헛되다는 거예요. 수고했는데도 떡을 먹지 못한다는 거예요. 헛된 떡을 먹는다는 거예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잠도 주시고 하나님이 평안함을 주셔야 우리가 그 평안함을 휴식을 취하고 그 다음날 또 일어나, 그때 일어나가지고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잖아요. 맞습니까? 잠자는 것도 그냥 자는 게 아니잖아요. 불면증을 시달려 본 사람 알아요. 그 잠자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어떤 사람은 머리만 대면 자는데, 머리만 대면. 저도 그래요. 저도. 머리만 갖다 대면 그냥 잠이 와버려요. 코를 드르르 굴고. 그러다가 또 예민하게 또 깨기도 하고 이러지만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는 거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어야 수고하는 것도 하나님이 부어주시고 거두게 하시고, 수고하는데도 일찍 일어나고 막 몸부림치고 애쓰는데도 헛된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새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된다는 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수고한 대로 내가 먹게 해주겠다. 내가 잠도 주겠다. 아멘. 하나님을 더욱 경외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안 됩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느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여호와를 경외한 아브라함에게 독, 독자 이삭을 바쳐라. 일찍이 일어나서 순종하고 나가서 바쳤는데 하나님께서 여호와 이레의 복을 주셨어요. 그 말씀을 쭉 창세기 이십이 장을 쭉 보시면 하인에게 얘기하는 거 보세요. 하인에게, 하인에게. 하인이 물어요. 나무도 있고 다 했는데 번제할 양은 어디 있습니까? 아들이 묻죠. 아들이. 물으니까 뭐래요? 아브라함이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실 거다.
또 하인들에게도 뭐라 그럽니까? 내가 삼 일 있다가 다시 아들과 함께 돌아오겠다. 자, 이걸 잘 보셔야 돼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번제로 드리라, 이삭 드리라 했을 때 그 믿음을 가지고 드리, 히브리서에는 믿음을 가지고 드렸다. 살리실 줄 믿고, 아멘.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죽기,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한다는 걸 믿었기 때문에 믿음을 가지고 나가는 거죠. 그리고 하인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삼 일길 있다가 내가 다시 돌아온다. 아들하고 같이 오겠다. 또 아들에게는 번제할 양을 하나님이 준비하신다. 아멘. 준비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준비하셨어요. 따라합니다. 여호와 이레의 축복. 할렐루야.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이 준비해 주십니다. 준비. 내가 갈, 내 갈 길을 예비해 주시고 내 갈 길을 선하게 인도해 주시고 필요한 것 하나님이 예비해 주십니다. 예비. 예배분에게 축복하겠습니다. 여호와 이레의 축복을 받으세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여호와 이레의 복을 주신대요. 앞길을 하나님이 예비해 주신다는 거예요. 주님 내 길 예비하시니. 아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제가 우리 아이들한테도 늘 얘기합니다. 직장, 직장 구하기가 힘들어요. 너무너무 경쟁력이 치열합니다. 경쟁률이 얼마나 치열합니까? 그러나 예수 똑바로 믿고 기도하고 하나님 경외하면 하나님이 열어주신다. 아멘. 열어주시잖아 하나님이. 아멘입니까? 생각지도 않은 그런 일들 하나님 주시는 거예요. 경외하는 자에게. 아멘. 이삭이, 이삭이 농사를 지었는데, 농사를 지었는데 몇 배를 거뒀다고요? 백 배를 거뒀다고. 몇 배요? 백 배. 하나님 경외하고 하나님께 잘 보이면, 하나님 마음에 딱 들기만 하면 하나님이 농업이고 직장이고 사업이고 하나님이 백 배의 복을 주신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복을 주신다고, 백 배의 결실을 주신다고 말씀하셨, 예수님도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을 경외하면. 아멘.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해야 돼. 하나님을 잘 섬겨야 돼. 하나님 앞에 잘 보이려고 뭘 하나 하더라도 꽃을 장식하고 교회를 청소를 하고 헌신을 하고 헌금위원을 하고 뭘 하고 뭘 해도 찬송 하나 부르고 예배드리고 하는 거, 이것도 다 뭐예요? 하나님께 잘 보이려고. 하나님께 감사해가지고 구원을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해가지고 내가 몸도 연약하고 마음도 약하지만 주신 은혜에 내가 무엇으로 보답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내가 경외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섬기고 봉사하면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수고한 대로 먹게 하시고 복되고 형통하게 하시는 이 복을 받아 누리는 주인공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경외하면 하나님이 개인, 내 개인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는 겁니다. 두 번째, 따라합니다. 가정에 복을 주신다. 자, 삼 절, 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멘. 내 집 안방에 있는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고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은 어린 감람나무 같다. 아주 보기 좋은 모습이죠. 가정의 행복한 모습을 그립니다. 자, 백이십칠 편 일 절. 자, 시작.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있음이 헛되도다. 아멘. 여기도 헛되도다 그러죠. 헛되도다. 아까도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다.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헛되다는 거예요. 자, 가정도 마찬가지. 가정도 조금 전에 읽었던 건 감람나무, 포도 열매 얼마나 보기 좋아. 식탁에 딱 둘러앉은 가정의 행복한 모습인데, 근데 반면에 이십칠 편 일 절에는 여호와께서 집을, 가정을 세워주지 아니하시면. 주목하세요, 여러분. 여호와께서, 누가요? 여호와께서. 가장인, 가장인, 가장이 노력하고 애쓴다고 그 가정이 행복하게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가장이 잠 안 자고 막 행복한 가정 만들어야지 막 하면서 막 몸부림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가정을 세워주셔야 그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 된다고. 아멘입니까? 주어가 내가 아니에요. 주어가. 주어가 가장이 아니에요. 주어가 아내가 아니에요. 주어가 하나님이라는 거. 하나님. 하나님이 가정도 세워주셔야 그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요즘 믿음의 가정들 가운데 깨지는 가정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말할 것도 없고요. 결혼식 마치고 신혼여행 갔다가 그냥 와가지고 헤어지는 그런 가정도 있답니다. 얼마나 가정에 위기가 있습니까? 마음대로 안 되는 거예요. 마음대로. 자식도 마음대로 안 되고 가정이 마음대로 안 돼. 남편도 아내도 마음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따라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면 하나님이 세우신다. 아멘. 자녀도 내 마음대로 안 돼. 우리 아이들 내 마음대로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안 됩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을 내가 경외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께 맡기고 나가니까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죠. 아멘입니까? 원리를 아시겠죠? 여러분, 이걸 그냥 그저 그냥 틀리지 마시고 이 구정 명절날, 이 주일날 하나님께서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원해서, 여호와를 경외하면 네 개인에게도 내가 복을 주고 네 가정도 행복한 가정으로 내가 세워주겠다 약속을 주시는 겁니다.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 이 가정을 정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아름답게 세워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성을 지키는 것도 여러분, 군인들이 보초를 아무리 잘 쓴다고 해서 이 나라가 안전한 게 아니라는 거죠. 핵무기를 막, 그죠? 가지고 있고 미사일을 날마다 쏘고 얼마나 위협합니까? 그런데도 하나님이 이 나라를 지켜주잖아요. 왜 지켜줍니까?
하나님 경외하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하기 때문에, 한국교회가 기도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나라를 지켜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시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 가정, 아내. 아내를, 아내가 뜻이 뭐죠? 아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다. 아내. 결실한 포도나무 같다. 아내. 아내가 무슨 뜻이에요? 집안의 해. 할렐루야. 집안의 해가 안해. 아내로 읽지만 안해라는 거예요. 집안의 해라는 거예요. 집안의 해가 우중충하면 그 집안의 분위기가 우중충해진다는 거예요. 집안의 해가 밝으면 그 집안이 밝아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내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얘기하죠. 아멘입니까? 아, 그럼 남자는요? 아, 남자는 더 중요하지. 남자는. 남자는 안 나와 있지만 그건 당연히 중요하기 때문에 언급을 안 하는 거예요. 집안의 해가, 아내가 밝게 빵긋빵긋 웃고 즐겁게 이렇게 하면 그 집안이 다 웃음바다가 즐겁습니다. 그런데 아내 해가 막 어둡고 막 인상 쓰고 막 침울하면 그 가정이 그렇게 됩니다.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저는 그렇게, 저는 남자지만 그렇게 생각합니다. 남자는 누구 하기 나름이다. 남자 하기 나름이다. 여러분, 남자는, 남자가 세계를 역사, 세계 역사를 주도해 나가지요. 그 남자를 주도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아내죠, 아내. 맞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동의하시죠? 그죠? 오늘 여호와를 경외하면 네 아내가 결실한 포도나무가 있는데 결실을 했어요. 열매를 쫙 주렁주렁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 아이들은 둘러 식탁에 둘러 앉아 있는데 감람나무 같다고 얘기해요. 감람나무. 이 감람나무는 버릴 게 없어요, 여러분. 나무로 재목으로 쓰지요. 열매로. 또 기름을 짜가지고 감람유, 올리브유. 그게 감람나무입니다. 감람. 열매도 기름을 짜가지고 쓰지요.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은 가정이 행복해지고 열매도 맺고 또 자식들은 꼭 사회에 필요한 그런 재목들이 된다는 거. 사회에 꼭 필요한 인재들이 된다는 거. 필요, 필요 없는 게 없어요. 이 감람나무는. 어린 감람나무. 하나님께서 그렇게 가정을 행복하게 멋지게 아름답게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가정을 꿈꾼다면 하나님을 깊이 경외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평강의 복을 주신다. 자, 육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육 절 시작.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을 잘 섬기면 내 개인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가정도 행복하게 만들어 주시고, 교회도 국가도 하나님이 바르게 아름답게 세워주십니다. 그리고 평강의 복을 주신다. 평강의 복을. 또 앞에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무슨 말입니까? 계속 그 믿음이, 복이 내려간다는 거죠. 아멘입니까? 신앙이 나 혼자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대를 이어서 내려간다는 거예요. 우리 가문으로 퍼져나간다는 겁니다. 대물림의 축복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면, 그리고 하나님이 평강을 주신다. 평강, 평강. 하나님이 복 주시고 평강을 주시고 또 번성하게 하시고 대물림의 축복을 주신다. 신명기 오 장 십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면 하나님이 천대까지 계속해서 은혜와 복을 베풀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시고 하나님의 복이 계속해서 자식까지 내려가고 신앙의 명문 가문까지 만들어가는 그런 주인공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이걸 증명합니다. 증명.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경외하니까 하나님이 그 개인을 얼마나 복주십니까? 그 가정을, 민족을 얼마나 하나님이 그 민족을 강하게 세워주십니까? 육백만 밖에 되지 않는 조그마한 나라, 우리 강원도 땅밖에 되지 않는 그 조그마한 나라인데 세계에서 미국도 감히 그 나라를 건드리지 못합니다. 얼마나 막강한 힘이 있습니까? 얼마나 막강한 복을 받았습니까? 이 유대인들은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 신명기 말씀까지 달달달 외우면서 실천하도록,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어릴 때부터 훈련하고 교육시켜가지고 그들은 어디 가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민족을 복주시고 그 가정을 형통케 하시고 그 나라를 평강으로 지켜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떤 소원이 있습니까? 어떤 기도 제목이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지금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정답은, 해답은 따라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해야 한다. 아멘. 하나님만 경외하면 하나님이 내 문제, 내 소원 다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식하고 의지하고 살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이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십니다. 자, 오 절에 하나님 어디에서 복을 주신다. 오 절, 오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오 절 말씀 시작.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아멘. 하나님이 개인의, 가정에, 국가에, 교회에 모든 복을 주시는데, 평강의 복을 주시는데, 이 복을 어디에서 주신다고요?
교회에서, 할렐루야, 시온에서, 선진교회에서, 여러분들이 섬기는 교회에서 하나님은 복을 주십니다. 아멘. 이 사실을 깊이 묵상하시고 기억하시고 예배 자리 빠지지 마시고 예배 나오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음으로 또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몇 주 전부터 계속 기도하면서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이 많았죠. 우리 교회적인 문제도 있었고 또 가정, 성도들의 가정의 문제도 있었고 또 어떤 성도 개인의 문제도 있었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았어요. 제가 기도를 하죠. 간구하면서 하나님 앞에 새벽마다 기도하고 시간 날 때마다 기도하고 막 기도하고 난 뒤에 제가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하나님, 알아서 하이소. 나는 모르겠습니다. 나는 할 만큼 했습니다. 하나님 알아서 하이소. 그리고 툭 던져놔 버렸어요. 여러분, 그렇게 하고 나니까 제 마음에 어떤지 아세요? 마음에 평강이 임하더라고요. 평강이. 뭐가 임해요? 와, 진짜 하늘의 평화, 평화가 다 임하는 거예요. 임하는 거예요. 내 힘으로 안 되는 거예요. 목사가 아무리 큰 소리 치고 아무리 아, 목사 큰, 큰 소리 친다고 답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제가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죠. 하나님이 간섭하니까. 하나님이 감동할 자 감동하시고 뒤집을 자 뒤집, 뒤집고 엎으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알아서 하이소, 이거는 포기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또 목사님 알아서 하이소, 알아서 하라 갈랍니다. 그게 아니고 기도하고 간구하고 부르짖고 아멘. 그렇고 나면 하나님 마음에 평화를 주세요. 평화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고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어떤 우리 성도님 한 분은 제가 기도했어요. 제가 하나님, 아무개 집사 안 보입니다. 뭐 됐습니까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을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막 기도했어요. 기도했더니 어제 새벽에 왔어요. 어제 새벽에. 어제 새벽에 와가지고 가면서 한다는 말이, 목사님 내가 지금 잠이 덜 깼는데 잠결에 내가 왔어요. 잠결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아멘입니까? 어떤 문제도 어떤 소원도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나가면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고 이 시온에서 복을 받아 누리며 개인과 가정과 또 기도하는 모든 제목도 국가, 교회 모든 복을 받아 누리는 그 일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